안녕하세요. 오늘 헬스장에 왔는데 고민이 있는 친구가 있어서, 아, 이 친구가 되게 예뻐요. 그 소문으로는 윈터 닮은 꼴이라고 <laughs> 소문을 익히 들었는데 고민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도우러 왔어요. 소개할게요. 짜잔!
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죠?
제가 오늘 고민이 있어서 오늘 효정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효정님 보세요. 이 완벽한 S라인. 오늘 비법을 좀 전수받고 싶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립니다.
어떡해, 손도 너무 부드러워. <laughs>
제가 유나 씨 오기 전에 유나 씨 운동하는 영상을 좀 봤는데 운동을 너무 잘해요.
음.
어, 오히려 제가 반성할 정도였어요. 운동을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어, 말도 안 돼.
그래서 오늘은 엉덩이가 고민이라고 하면은 엉덩이를 좀 섬세하게 엉덩이 자극 위주로 가볼 건데 괜찮으세요? 중량 안 해도?
완전 기대됩니다. 중량 안 해도 근데 조금 쉽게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중량을 안 하면?
한번 해볼게요. 아, 이미 몸이 너무 충분히 예쁘고 아름다운데 어, 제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게 윗엉덩이 위주로 좀 가보는 거 어때요?
완전 필요해요. 저한테 완전 필요한 거예요.
음, 이게 윗엉덩이를 하면 운동 수행 능력이 더 좋아질 거예요.
오.
우리 사이드 라인부터 누워서 한번 근육 상태를 볼게요.
오, 네.
이렇게 누우면 너무 섹시하고 좋고 <laughs> 보기 좋고요. 제가 운동하는 방식은 좀 윗엉덩이는 특히 좀 정렬을 맞춰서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기 톡 튀어나온 골반뼈 있죠? 지금 어느 정도 운동을 한 친구니까 제가 동작을 먼저 볼 건데 어, 혹시 사이드 라인에서 이렇게 사이드 킥 동작 해봤어요?
네. 아니요. 안 해봤습니다.
어, 그럼 보긴 했어요?
요렇게 해서, 요, 요건가요?
맞아요. 이 동작 봤어요?
네.
본 적 있어요?
홈 탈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집에서. 옛날에.
어, 어, 한번 해볼래요? 홈 찰 때? 이때 윗엉덩이에 힘이 들어와요?
아니요, 저는 고관절만 그냥 찝힌 느낌?
어, 그럴 수밖에 없죠. 다리가 우선은 되게 길고 골반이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
고개 바닥에, 어, 미안해요. <laughs> 고개 바닥에 비계로 누워서, 배고 누워서, 그쵸?
이렇게 놓을까요?
자, 혼자서 운동하는 법 알려줄 건데, 자, 어깨, 골반, 발끝까지 요렇게 일직선 만들어줘야 돼요.
네. 네.
그리고 다리도 일직선으로 만들어서 골반 넓이로 시작을 할게요.
오.
지금 유나 씨 다리 그렇게 뒤로 차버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뒤로 차지 않게 잡아줄 거예요. 몇 가지 좀 근육 테스트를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내 고관절이 여기가 힙끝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주세요. 그리고 복압, 배꼽 쏙 잡아주시고 다리는 길어지게 뻗어줄게요. 자, 이 상태에 잠깐만요. 아랫배 잡고 좀만 버텨볼게요. 자, 버텨볼게요.
그렇죠. 몸이 이렇게 흔들리죠?
네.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부터 운동을 시작할 건데 혼자서 운동하는 방법은 톡 튀어나온 뼈에 손을 감싸서 엄지를 잡아봐요. 그럼 여기 근육 만져지죠?
네.
여기 운동할 거예요.
네.
자, 그대로 아까처럼 들어 올리면 다리를 들어 올렸을 때 이렇게 고관절이 접히게 돼요.
네.
근데 지금은 우리는 접히지 않고 다리 길어지게 만든다고 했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 쭉 뻗어주면서 쭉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죠. 여기까지밖에 못 올라와요. 쭉 길어지게. 그렇지. 발끝에 힘 조금만 빼주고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는 여기가 들어 올릴 거예요. 다리 뼈가. 자, 열 개만 할게요, 유나 씨. 하나, 지금 맨몸이에요.
우와.
복압 잡고 고개 앞으로 나가지 않게. 둘, 그렇지. 복압. 셋, 그렇지.
우와.
느껴지죠?
네.
어, 너무 좋은데요? 넷, 운동신경이 되게 좋아. 시작.
아.
<laughs> 자, 여기서 괜찮죠? 자, 복압 조금만 더 잡아서, 자, 여기서 원을 그려볼 건데, 자, 발끝 살짝만 당겨서 십 원짜리 원을 그려볼게요. 열 개만. 자, 십 원. 하나. 고관절 흔들리지 않게.
우와.
둘. 조금만 더. 셋. 우리 열 개밖에 안 했잖아요. 넷. 복부 힘주고. 다섯. 여섯. 아랫배 조금만 더. 일곱. 자, 몸통 엄청 흔들리죠? 흔들리지 않아. 여덟.
아!
<laughs> 아홉.
우와!
열.
우와, 잠시만, 떨려. <laughs> 우와, 진짜 대박이다.
힘 잘 들어가죠?
맨몸을 어떻게 가능해요?
보니까 원래 헤어 전공했던데, 왜냐면 저도 금발을 되게 오래 했거든요.
아, 맞아요. 헉, 진짜요?
그래서 왜 어쩌다가 운동을 한 거예요?
저요? 저 근데 헤어 전공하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니까 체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런닝머신이라 뛰어보자 싶어서 헬스장 등록을 했거든요.
어, 어,
그런데 그러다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병행을 하니까 몸매 변화가 보여서 거기서 즐거움을 얻었던 것 같아요.
어, 아니 좋아. 운동을 되게 잘해요. 이 딱 한 동작만 봐도 알거든요. 되게 멋있네.
아, 조금만 더 운동을 시작했다면, 일찍 시작했더라면 제가 지금 올림픽 나갔지 않았을까요?
뭐, 뭔 소리야, 우리 열 살 차이 나는데. 어, 인정, 인정, <laughs> 인정.
아, 진짜 근데 너무 아프다, 이거 진짜.
굿모닝 동작 자주 한다 했잖아요.
네.
힙 힌지 한번 보여줄래요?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세요.
근데 엉덩이 근육이 좋아. 허벅지가 엄청 좋은 거여서 그렇지. 어우. 유나 씨 자세가 애초에 되게 좋네요. 그리고 뭐든 딱 할 때 되게 집중해서 진짜 진지하게 하네. 너무 진- 아니, 너무 멋있다.
어쩜 제가 좀 그러다니까요. 어쩜 제가 유튜브에는 막 이렇게 막 해볼래 하고 나와서 그렇지, 저 운동 꽤 진지하게 해요, 진짜.
그니까요. 운동 진짜 진지하게 하네. 아니, 자세를 다 한번 보고 왔어요. 왜냐면 저도 이제 한 번에 와서 우리 이거 합시다 이렇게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근데 잘하네, 실제로 보니까 더.
완전 감동이요.
우리 엉덩이를 활성화시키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하나만 좀 팁 알려줄게요. 우리 고개를 이렇게 좀 예시할게요. 상체를 곧게 세워야만 윗 엉덩이가 활성화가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한번 여기 흉곽 조금 잡고 키 커지게 만들어 볼게요. 정수리가 커지게. 그렇지. 이렇게 세울 거예요. 이걸 유지. 괜찮아요? 복부 힘 어마무시하게 들어가죠?
네.
자, 그리고 다리 골반 넓이 정도 만들어주고 기본 힙 힌지로 한번 가볼 건데, 유나 씨, 제 운동의 베이스를 하나 설명할게요.
네.
자, 손 한번 잡아서 줄다리기 한번 해볼래요?
네. <laughs>
그리고 거기서 잡아 당겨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저 잡아 당겨주세요.
플러팅하는 거 뭐야? <laughs> 이거 진짜 손 잡아달래, 갑자기.
자, 자, 잡아 당겨주세요. 저 잡아 당겨주세요. 더. 요게 힘이 잘 들어가는지 다시, 자, 잡아 당겨주세요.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달라, 갑자기.
이게 힘이 잘 들어가는지.
네.
이게 훨씬 잘 들어가죠.
네.
그래서 유나 씨 몸에서 힘을 그 붙잡고 늘려줘야 돼. 근데 그게 엉덩이 앞 근육은 앞쪽에 있는 거는 발바닥, 앞발가락이 잘 잡혀야만 엉덩이가 최대 이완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이해됐어요?
오, 네.
지금 방금 이렇게 손잡으니까 그렇게 만들 거예요.
네. 와, 대박이다.
자, 가볼게요. 자, 앞발가락 꽉 잡아서 얘랑 얘가 줄다리기 힘이 될 거예요.
네.
발목부터 먼저 잡아주고, 자, 그대로 이, 고개. 고관절이 힌지로 접어질 거예요. 쑥 엉덩이 조금만 낮출게요. 그렇죠? 그대로 앞으로 인사하고 떨어지고 더더더더. 지금 잘 들어갔죠, 힘.
네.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줄 건데 무릎 조금만 더 접어주세요. 자, 앞발가락 꽉 눌러요. 그리고 발가락 밟아서 비벼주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하고 발가락하고 줄다리기 힘으로 엉덩이 뒤로 늘려줘요. 더, 더, 더. 어때요? 힘 잘 들어가요.
엉덩이가 느껴져요.
음, 엉덩.
엉덩이가 짱 늘어나요, 진짜.
그럼 여기서 활 알죠? 활.
네.
활처럼 엉덩이 텐션을 더 할 건데, 그럼 이제 상체가 돼요. 그게. 엉덩이 질지 말고 손 만세로 한번 해볼래요? 자, 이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발사, 앞발가락 눌러주고 더, 더 아랫배 조금만 더 잡을게요.
우와!
골반 라인이 너무 예쁘다. 자, 더 줄다리기, 엉덩이 뒤로 무릎 조금만 낮춰줄게요. 허벅지랑 엉덩이랑 오 대 오 힘 정도 들어가요. 자, 더, 더 늘려. 뒤로 더 늘려. 아랫배 더 잡아, 더 잡아. 앞발가락 잡아. 그대로 차려.
우와!
요렇게 근육을 끝까지 써야 돼요.
네. 오.
괜찮아요?
네, 요거 운동하기 전에 하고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 당연하죠.
와우.
자, 우리 세 번만 하고 갈게요.
네.
음. 자, 시작. 쭉 늘려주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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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무릎 조금만 낮출게요. 자, 아랫배 제가 주먹으로 펑 친 거예요. 복압 더 잡아. 만세. 자, 전 뒤에서 고관절 볼 건데 자, 유나 씨, 근데 고관절이 아까 말한 것처럼 나쁘지 않아요.
네.
지금 괜찮아요.
네.
자, 짝짝이도 심하지 않고 상체 살짝 들어줄래요, 고개? 그렇지. 엉덩이 더 밀어줘. 더 밀어줘. 무릎 조금만 낮추고 엉덩이 더 아랫배 더 손 만세해서 떨어지지 않아요. 더 늘려. 차려. 하나.
우와.
자, 한 열 개 한 것 같죠? 네. 시작. 발목 잡아서 더 더 더 더 더. 그래서 유나 씨 스쿼트 할 때 중량 많이 하잖아요.
네.
이렇게 힌지로 좀 엉덩이를 최대로 늘려주고 스트레칭하고 하면 훨씬 중량 더 들 수 있을 거예요. 힘을 더 써서 발바닥 잡아서 앞발가락.
와.
자, 그리고 뒤꿈치 바깥으로 비벼볼래요? 그렇지. 무릎은 가만히. 뒤꿈치 살짝만 더 바깥으로 엄지 밟고 바깥으로 비벼보세요. 음, 아치가 너무 죽어 있어서 그러거든요. 차렷. 자, 괜찮아요, 허리?
네. 와, 엉덩이 진짜 아파.
시작. 위쪽까지 힘 들어온 거 잘 느꼈거든요.
네.
준비됐어요.
네.
가볼까요?
바로 갑시다.
어, 지금 유나 씨가 하는 방법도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왜냐면 의도한 거야. 고개를 숙이고 등을 굽어서 엉 밑쪽으로.
맞아요.
맞아요?
음, 대박. 네, 맞아요.
음, 그렇게 의도할 수도 있고, 그래도 우리 오늘은 윗 엉덩이를 좀 깨우기로 했으니까, 자, 허리 조금만 세워보고 중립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네. 네.
그리고 손을 이렇게 주먹 잡아볼래요? 자, 흉곽 조금만 잡아서, 자, 여기서 아까 키 커지게 만든다 했잖아요. 키 커지게 더 더 더 더. 그렇지. 골반 조금만 세워볼래요? 자, 고관절 세워서, 자, 그 지금 오늘 유나 씨 되게 아프게 해서 유나 씨 저 미워. 그래서 내가 손가락에 지금 엉덩이에 손 넣어놨잖아요.
음, 네. 네.
제 손 꾹 눌러봐요. 더 꾹 눌러봐요.
안 눌러줘요.
어, 조금만 더 눌러봐요.
안 미워. 미워할 수가 없어.
<laughs> 자, 저 미워해주세요.
안 돼.
자, 엉덩이 조금만 더 들어서 납작하게. 자, 그 상태에서 키 커지게, 머리 커지게 그대로 밀어보세요. 그렇지. 어때요? 지금 위쪽까지 올라오는 거? 복압 잡고 다시 키 커지게.
네, 느껴져요.
자, 돌아올 때는 살짝 골반 조금만 더 오리 엉덩이 세워주고, 하나, 돌아오고, 어, 너무 좋다.
음.
둘, 어, 너무 좋다.
우와.
그대로 복압 잡고 가슴 세워주고, 셋. 자, 그대로 쇄골 더 세워요. 넷. 똑같은 무게가 똑같은 무게 아니죠?
네.
넷.
우와, 이게 왜 이렇게 무겁다.
자, 쇄골 들어. 다섯. 자, 더 chest up. 여섯. 고개 조금만 뒤로. 자, 척추 세워요, 뒤로. 셋. 자, 마지막 하나, 하나만 더.
마지막이라면 잠시만. <laughs> 진짜. 역시 선생님들은 다 거짓말쟁이야. 진짜 어른들은 거짓말쟁이. 아, 너무 아파 진짜.
어때요?
그 쌀에를 있잖아요. 쌀에를 할 때 이렇게 이완을 하는데 그 느낌이 엉덩이에서 나요.
그치?
그 어깨 요 갈린 느낌.
맞아. 그 reverse back deck fly 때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버티잖아요.
네.
얘가 전 딱 그런 원리라고 생각해요. 버텨줘야 돼.
와.
진짜 똑똑하다. 아니, 유나 씨 멋있다.
자, 이번에는 상체 숙여서 가볼 건데 여기 손 앞에 손 잡아볼게요. 왜냐면 무게가 좀 올라갔으니까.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무조건 상체를 숙이면 그 골반에서부터 척추가 이렇게 기울어야 되는데 꺾여버려요.
네. 네.
그러면 힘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유나 씨가 해줘야 될 거 힙 힌지 잘 기억하고 여기 잡고 쇄골 길어지게 만들어주세요. 자, 엉덩이 빈대떡 꾹 눌러주고 그대로 쭉 밀어주세요. 하나, 돌아오고 이때 아까 레터럴 레이즈 말했던 거 잘 기억하고 엉덩이 고정해서 그렇지.
우와.
아까보다는 엉덩이 위아래 다 들어갈 거예요. 자, 더 눌러.
음.
둘, 여덟, 아홉.
맛있다.
자, 복합 잡아요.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와.
더 할 수 있었네.
와우. 진짜 대박이다. 옆에서 티칭 해주시는 분 있으니까 진짜 확실히 달라요. 혼자 운동할 때랑.
괜찮죠?
와, 진짜 대박이다. 피티분이 어디로 하면 되죠?
피티문의는 저 자세 한번 몇 개만 보여줄게요.
네.
근데 워낙 thrust도 잘해서
이러면 엉덩이보다는 뒷벅지가 많이 먹는 느낌이거든요.
음, 그 고관절을 수축하려고 너무 위로 들어서 그래. 그러니까 요렇게 미는 거지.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엉덩이 힘을 벗어나서 뒷벅지까지 힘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덜 일어나 볼래요?
아. 네.
그리고 활의 얘기를 한 건 뭐냐면 이제 활의 포인트가 등과 발바닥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 조금만 누를 거예요. 그리고 내려올 때 저랑 같이 내려올 건데 끝까지 내려와 볼게요. 자, 이 뒷벅지가 여기가 뒷벅지 시작이라고 생각할 건데 여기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내려올게요. 그치? 허벅지가 길어진다는 느낌으로 내려올 거예요. 그럼 허리가 안 꺾이고 최대 이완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윗등과 앞발가락, 뒷발가락 잘 눌러서 자, 여기로 세워볼 거예요. 시작! 정지. 여기까지만. 그리고 무릎 살짝만 닫아주세요. 지금 발을 거의 일자로 해놨잖아요. 자, 아랫배 잡고 항문 조여보세요. 어때요? 지금 엉덩이 활성화. 괜찮죠? 자, 제가 유나 씨한테 땅콩 하나 선물 줄게요. 항문에 끼고. <laughs> 자, 놓치면 안 돼요. 자, 시작. 허벅지가 길어지게 내려오세요. 길어지게, 허벅지가 길어지게 내려왔다가 정지. 자, 여기서부터. 그렇지. 그럼 윗궁 바로 올라오죠.
네.
자, 다시.
우와.
근데 허리 무리 안 갈 거예요.
네, 하나도요.
자, 허벅지 길어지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허벅지 한 번 더 길어지게 만들어주세요. 그렇지. 그대로 올라와. 그렇지. 우리 이미 윗궁을 활성화를 많이 시키고 와서 허벅지 길어지게. 잠깐만. 여기서 허벅지 한 번 더 길어져요. 허벅지 한 번 더 길어져. 그대로. 그렇지. 어때요? 불편한 데 있으면 솔직하게 말해줘야 돼요.
하나도 불편한 것이 없어요. 너무 편하네요.
<laughs> 무게 하나 올려볼까요?
아니.
오 킬로그램만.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갑시다.
십 킬로그램 오케이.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항상 엉덩이를 먹이려면은 발을 껴가고 벌리라고 하잖아요.
음.
근데 왜 일자로 누운 거예요?
어, 그게 쉬워서. 그러니까 지금 너무 운동을 오래 했잖아요.
아,
운동을 오래 한 분들은 아까 제가 힌지 했을 때 앞꿈치도 힘 주세요라고 한 이유는 엉덩이를 먹이기 위해서 다 뒤꿈치를 눌러요.
네.
그러다 보면 뒤꿈치를 누르게 되면 중심이 이렇게 빠져요. 그럼 당연히 엉덩이 힘이 안 들어가게 돼요.
네.
나중에 변해서 체형이.
아, 네.
근데 지금도 무조건 발을 외측으로 빼고 벌려버리면 이게 습관이 되면 또 체형이 변해요.
네. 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이 조금 다리를 오므리고, 그러니까 다리를 넓은 거보다 좁힌 게 쉽잖아요.
아,
그래도 먹이게 할 수 있으니까요. 조금 쉽게 갔다가 넓게 하자는 거예요.
아. 이제 다각도로 자극을 줘라.
그치. 근데 좀 제가 진지해져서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 괜찮아요?
아, 전혀요? 전혀요? 너무 유익해요.
그래서 운동이 좀 어려운 분들은 무조건 자극적이기보다는 자기 몸에 맞게 골반 넓이 일 점 이 배부터 좀 연습을, 기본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아,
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허리로 밀고 올라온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얘가 허리가 꺾여서 불안하잖아.
네.
그럼 흉곽으로 눌러주는 거야. 자, 고개 살짝 힘 빼고 흉곽으로 또 후 코르셋, 그렇, 이렇게. 이 맞대응 힘이 있어야 윗 엉덩이 힘 들어가요.
와, 진짜 어렵다.
음, 다시 내려왔다가 허벅지보다 여기. 그렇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허벅지보다 여기. 그렇지. 이런 느낌. 자, 이해되죠?
오.
얘 액션 버려요. 자, 올라오고. 그렇지. 사타구니 말고 허리로 살짝 올려도 돼. 흉곽으로 잡아주면서 여기서 아래로 내려왔을 때 한번 허리 한번 펴주고 하나. 다시 한번. 자, 발 쪽으로 중심. 둘. 잘한다. 자, 그대로. 셋. 하나. 자, 하나. <laughs> 진짜.
선생님 언제까지 하나 하시는 거예요? <laughs> 나 진짜.
어때요?
늘어지거나 진짜.
괜찮아요? 음.
쭉쭉 무한대로 털어주실 그런
음. <laughs> 오늘 무슨 동작이냐면 벤치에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 해봤어요? 이렇게 뒤로 들어 올리는 거.
하이퍼.
음, 비슷하죠?
네, 네, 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근데 요렇, 요렇게 하는데? 요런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워낙 엉덩이로 활성도를 많이 시켜놓고 와서 잘 되죠?
네.
잘 들어오죠? 그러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게요.
네.
어, 먼저 이것부터 설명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네. 다리 들어 올릴 때 내려올, 들어 올릴 땐 잘해요.
네.
내려올 때 엉덩이가 이렇게 끌려 내려오거든요.
네.
이러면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신장성으로 늘어나 버리니까.
아, 네.
그래서 고관절을 수평 상태로 꾹 붙인 상태를 유지해야 돼요. 내려올 때.
아.
그래서 내려올 때는 오히려 자, 이렇게 떨어지면 엉덩이가 이완이 안 되겠죠?
네.
그러면 이렇게 잡고 있으면 엉덩이 이완이 되겠죠?
네.
요 포인트를 기억하고 한 다리만 할 거예요. 자, 그대로 쭉 들어 올려보세요. 그렇지.
근데 들어 올릴 때 내 다리 무게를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 말고 다리 무게는 없는 거야.
네.
고관절 중심부에서 복부랑 엉덩이만 써볼게요. 자, 내려오고 다리 편하게 펴서 자, 그대로 다리 이 접은 상태에서 제 손을 밀어준다라고 생각해 볼 거예요. 시작. 쑥. 어때요? 지금 엉덩이가 주동으로 잡히죠?
네.
자, 내려오고 늘렸다가 다시 둘, 그렇지. 자, 허벅지 말고 골반 눌러주면서 다섯, 버티세요. 휴식. 어때요?
우와, 진짜 다리 쓰는, 다리에 힘이 하나도, 뭐, 다리 펌핑 하나도 안 돼요. 진짜 엉덩이 하나만 딱 펌핑이 돼가지고.
어, 엉덩이 모양대로.
네.
맞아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진짜 저 이제 스쿼트 버려야 <laughs> 되겠어요.
아니야. 그 스쿼트 했기 때문에 다리 모양이 이렇게 예쁘잖아요.
와. 네. 말도 안 돼. 너무 커요.
아, 너무 예쁜데?
음. 어떻게 그렇게 칭찬해주면 스쿼트 더 열심히 하지. <laughs>
자, 갑니다. 시작. 아랫배 잡아서 하나. 그렇죠. 제가 다리 끌어줄 거예요.
우와.
골반 더 눌러줘요. 자, 허벅지 괜찮죠?
네.
자, 다운. 이때 엉덩이 떨, 딸려오지 않게 시작. 하나. 자, 끝까지. 둘. 버티세요. 휴식. 아, 너무 잘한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어, 너무 잘한다. 진짜 어딜 가도 그 트레이너 쌤들이 편할, <laughs> 진짜 운동을 너무 잘 따라해.
아, 다행이다.
괜찮아요?
아, 어떻게 이렇게 맨몸으로 다 털려버렸지? <laughs> 너무, 아, 부끄러운데. <laughs>
저는 유나 씨를 인스타그램 돌다가 봤거든요.
헉, 정말요?
나 이렇게 실제로 만나게 될 줄 몰랐어요.
저도요.
저 영광이에요.
완전 영광이에요. 어떡해! 찌찌뽕!
아무튼 너무 영광이고 오늘 촬영하는 내내 되게 떨린 것 같아. 이, 아, 부끄럽다 이거. <laughs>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떡해. 피트니스의 디즈니 공주님 오늘 만나뵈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저도요.
이제 오늘 배운 거 토대로 다음 시간에는 엉덩이 더 키울게요.
아, 위험해요. 반에 다.
<laughs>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업료는 이제 계좌번호로, 네네, 문자로 부탁.
네네, 바로 카톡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